2월의 마지막 날 베란다정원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. 우선 갑주야매 모든 꽃이 다 개화했습니다. 한번 틀어서 보여드릴게요. 너무 이쁘죠? 마지막 몽우리가 하나 남긴 했는데 펴줄지는 모르겠습니다. 향이 너무 좋습니다. 너무 이뻐요. 자, 장수매 꽃도 활짝 폈습니다. 안 보이던 꽃망울도 많이 커졌고요. 그리고 오늘의 새 소식, 새로운 식구가 생겼습니다. 벗나무입니다. 벗나무 두 줄을 분재 카페에서 구했고요. 장수매 한 줄을 선물로 받았습니다. 자, 요거는 이번 주에 전부 다 분갈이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급한 게 백장수매 분갈이, 그리고 요 세 녀석 분갈이 이번 주에는 그렇게 하고요. 이끼가 상태가 안 좋습니다. 쓴다고 많이 걷어냈는데 그나마 서리 이끼랑 비단 이끼는 군데군데 많이 죽었고요. 흰 고깔 바위 이끼인데 듬성듬성 죽은 애가 많습니다. 이 죽은 건지 겨울이라 이런 건지 구분이 안 됩니다. 자, 꽃 필 녀석들은 꽃을 펴주고 새순이 올라올 녀석들은 새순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청희단풍도 잎눈이 많이 달렸고요. 자, 중국 단풍도 빨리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
테무에서 구매한 자동급수 시스템 도구들이 다 도착을 해서 이번 주엔 할 게 많네요. 그러면 주말 내내 3일 연휴니까 열심히 만들어 보고 세팅해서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.